오늘의 현장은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하이엔드 주택으로 대전 서구 둔산동 일원 총 47층 5개 동 832세대 규모이고 2028년 5월에 입주 예정인 곳입니다. 타입은 총 13가지 구조의 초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고 호텔식 수영장과 스파, 신세계 푸드 조식 서비스, 비서 서비스, 헬스케어, 룸클리닉, 라이프케어, 세차, 세탁 서비스 등 다양한 프리미엄 서비스가 모두 제공이 됩니다. 단지 앞으로는 대전 도시철도 1호선이 현재 운행 중에 있고 2호선 둔전역은 개통 예정인 상황, 그리고 한밭초, 문정초, 탄방중학교, 충남고등학교 등 총 8개의 학군과 다양한 학원가들로 형성이 되어 있는 훌륭한 교육 인프라는 물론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대전 을지대학병원, 둔산 중심 상업구역, 그리고 다수의 대형공원을 비롯하여 예술의 전당, 시립미술관까지 갖춘 곳으로 모든 문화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합니다. 또한 대전광역시청, 대전광역시 교육청, 서구청, 대전경찰청, 대전지방법원 등 모든 공공기관이 몰려있는 행정도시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교육, 행정, 문화, 주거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곳이기 때문에 대전 전체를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맞다고 생각을 하고, 추가로 럭셔리 주거 환경을 꿈꿔오신 분이라면 대전 둔산 그랑르피에드는 최고의 선택지라고 보여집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